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호황을 누렸던 체육활동이자 레저 운동이었던 볼링이었는데요. 과거의 영광이 무상합니다. 가건물로 지어진 볼링장이 폐업한 채 주차장으로 사용 중입니다. 저도 과거 볼링공 좀 만져봤는데 옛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동포 여러분. 재미멀 오늘은 충북 영동군 영동읍의 폐업한 한 볼링장과 주변 거리를 탐방해보기 위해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더할 나위 없이 파란 게 아주 청량감을 주는 날씨를 보여주고 있고요. 좌측에 보이는 집 담벼락에는 또 예쁜 그림도 컬러풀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런 그림을 보면서 거리를 걷다 보니 심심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폐업한 볼링장과 주변 거리를 편안한 마음으로 둘러보는 영상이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그냥 영동읍 내 한 거리를 구경한다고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동군의 인구수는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 사만 칠천칠백 명이었는데요. 이 인구수가 점차 줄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만 삼천칠백 명대로 떨어졌고, 최근인 올 사월 기준으로는 사만 삼천백사십이 명까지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 영동읍의 인구수가 영동군 전체 인구의 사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니 거의 절반에 육박하는 수준입니다. 영동군의 인구수가 가장 많았던 시기는 과거 태백이 탄광촌으로 흥했던 피크 시기의 인구수인 십이만 명선과 비슷했었는데요. 천구백육십오 년 영동군의 인구수가 최고였던 시기였고, 그때 인구수가 십이만 사천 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어느 시골이나 마찬가지이지만 인구 소멸로 인한 지방 소멸이 이루어지고 있어 과거 십만 명이 넘었던 곳도 현재는 대부분 인구가 감소하여 소멸 위기를 맞고 있는 지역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볼링장이 보입니다.
폐업한 지 얼마나 됐는지는 정확히 자료가 없어서 알 수 없지만 담쟁이 넝굴이 벽면에 올라와 있는 걸로 봐서는 몇 년 이상은 최소 된 듯 합니다. 정말 큰일인데요. 이렇게 가다가는 군단위 이하 지역은 정말 지방 소멸을 걱정해야 하는 시기가 머지않아 도래할 수도 있다는 위기감이 많습니다. 이곳은 경부선과 작은 하천 사이에 형성되어 있는 주거지역인데요. 골목 벽에 아까 보셨던 풍경화도 그려져 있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인적이 드문 주택들이 많이 보입니다. 혹시라도 아까 보셨던 폐업한 영동 볼링 프라자가 언제쯤 폐업했는지를 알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볼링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붐을 이루며 전국적으로 인기를 얻었었는데요. 이후 인기가 시들해지면서 침체를 겪게 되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프로 볼링리그 활성화와 다양한 볼링 이벤트로 인해서 침체기에 대비해서 다시 활기를 띠고 있는 부분이 생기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과거 팔, 구십 년대 전성기만은 못한 상황인 듯 합니다. 저도 대학 시절에 볼링을 교양 선택 과목으로 선택해서 수강을 했었었는데요. 사회에 나와서는 볼링을 좀 멀리 하게 되면서 자연스레 거의 볼링을 쳤던 횟수가 손에 꼽을 정도로 적기는 합니다. 요즘 대학의 과목으로 볼링 과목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네요. 자, 확실히 지금 제가 영동 읍내 주택가 거리를 걸어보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인적이 별로 없고 한산한 분위기가 감지됩니다. 이렇게 한산하고 인구가 없는 지역에서 볼링장이 잘 될 리가 없어 보입니다. 더군다나 시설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가건물의 오래된 시설로는 볼링 손님을 끌 수가 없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재 지방의 군 단위 이하 지역의 경우 공통적으로 대부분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젊은 인구도 줄어들면서 이런 낡은 시설에서 볼링을 즐길 사람도 더더욱 줄어들게 된 듯 합니다. 요즘 다양한 레저 복합시설들도 많이 생기고 있고 심지어 거리가 좀 있는 타 지역으로 원정까지 해서 그런 복합시설을 즐기기도 하는 문화가 생기면서 이런 오래된 낡은 시설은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된 듯 합니다. 이제 정말 시골은 뭘 해도 잘 안 되는 듯 합니다. 자, 이쪽 주택 벽에는 또 이렇게 소나무나 이런 나무들 들판이 그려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그림이 없다면 좀 더 심심하고 특색 없는 거리가 되었을 텐데 그나마 이런 그림이 있어서 조금은 어, 걸을 때 심심함을 달래주는 듯 합니다. 자, 이 건물이 아까 보셨던 볼링장의 건물, 볼링장 건물의 뒤편이 되겠는데요. 샌드위치 판넬 같은 가건물로 지은 볼링장이었는데 아마도 이 볼링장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 폐업을 한 건지 아니면 그 이전에 이미 폐업을 한 건지 어, 인터넷상의 자료가 정확히 나오지 않아서 그것까지는 잘 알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영동군 영동읍내 거리를 둘러보며 폐업한 볼링장까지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